해야지, 도현아. 안녕.
아니야.
안녕. 오늘은 우리 도현이랑 같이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바로 칼라 점토 만들어 볼 거예요.
응.
알겠죠? 자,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여기 보면 여기 만들기가 많이 있어요. 햄버거. 도현이 뭐 만들 거야?
햄버거.
햄버거. 우리 한번 햄버거 만들어 볼게요. 자, 열어보면 이거 무슨 색?
화이트.
화이트. 이거는?
핑크.
핑크. 이건?
그린.
그린. 이거는?
옐로우.
옐로우. 이거는?
레드.
레드. 총 다섯 가지의 색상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짠짜잔! 이거는 주사기예요, 주사기.
두다.
쭉 밀어서 여기에 이런 다양한, 보이세요? 이런 다양한 모양의 점토들을 뽑아낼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고 사용하면 돼요. 여기서 주사기를, 주사기를 꾹 밀면 나오겠죠?
응.
자, 해봅시다. 뭐 만들어 볼까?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어떻게 만들어? 햄버거 도현이가 빵 만들어.
햄버거.
빵. 빵 무슨 색으로 만들 거야?
햄버거 바.
햄버거 빵 어떤 색으로 할 거야?
이거.
빨간색?
응, 빨가.
자, 열어. 어, 열렸다. 자, 빨강 꺼내보세요.
열려?
그럼 도현이가 빨강으로 햄버거 빵 만들어줘.
응.
이모는 초록으로 배추를 만들게. 양배추. 자, 양배추를 만들어 볼게요. 꼴롱꼴롱꼴롱. 양배추는 모양이 짜잔! 양배추 완성! 도현아 어때? 이거 어때? 양배추. 이모가 토마토 만들게. 이걸로 이모가 토마토, 토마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멋쟁이 토마토. 자, 토마토가 완성이 되었어요. 짠! 이건 토마토예요. 토마토. 햄버거 위에 양배추와 토마토. 토마토를 올려주고요. 빵 어딨어요, 빵? 빵 노란색으로 만들까?
응.
이모 따라해. 자, 동글동글.
응.
동글동글. 그렇지. 잘하네. 이제 꾹 눌러줘. 꾹! 이렇게 손으로. 오, 됐어.
예.
오, 빵 됐어, 빵.
응, 이거 봐.
자, 그러면 햄버거 빵 위에다가 배추 올려주세요.
응.
자, 배추 올려주고.
응.
자, 아까 만든 토마토, 토마토 올려주세요. 가운데다가. 짠, 그 다음에 또 빵!
또 봐?
어, 올려주세요. 그러면, 짜잔! 햄버거 완성!